이게 똑딱이에요.
네.
원래 이제 이게 슬래시 쪽으로 가 있으면 전원이 공급이 되는 거고, 이렇게 딱 되면 꺼져요. 이렇게 되, 이렇게 되면 차단이 되는 거고, 이렇게 하면은 되는 거예요.
아, 네.
근데 이게 손으로 만져보시면 이쪽으로 가는 게 제껴지지가 않아요.
네.
이쪽은 딱 제껴지는데 이쪽으로, 이쪽으로는 딸깍 거리잖아요. 요거는 그냥 손으로 한번 해보세요.
어,
해보면 되잖아요.
아, 이건 되게 힘드네요.
예, 힘든 게 아니라 이렇게 딸깍 하면서 넘어가질 않잖아요, 이게 지금.
잘 안 돼요. 네.
예, 그러니까 지금 제일 처음에 좀 이상하다는 게, 원래 이렇게 해놔야 켜지는 건데 이렇게 해놓으니까 안 켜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니까 켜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좀 접지가, 이 스위치를 뭐라 그러더라, 똑딱이 스위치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예, 그거 문제입니다. 그래서 요게 잘 안 되면, 잘 안 되어 있, 요게 이제 딸깍이가 이제 딱 접지가 되어 있으면 컴퓨터 켜지는 거고, 접지가 안 돼 있으면 컴퓨터 안 켜지는 거고.
네. 네.
예, 그걸 봅니다. 그 문제예요, 이거. 뭐 보드나 어떻게 보면 파워 문제인데 이것만 빼서 바꿀 수 있어요.
아, 그것만도요?
예, 근데 이 부품이 없어요. 있나? 저기 다른 파워로 분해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근데 이거를 다 분해해 가지고 지금 이거를 똑딱이를 바꾸는 공임이나 중고 파워 그냥 만 오천짜리 사나 도찐 개진입니다.
그냥 통째로 바꿔도 되나요? 네, 그냥, 그냥 새로, 그냥 그 제 교체 해놓을게요.
그래, 이걸로 뭐 하나요? 이걸 어떤 거 쓰나요, 이걸로?
어, 그냥 엑셀.
예.
그리고
색깔을 저래 파워. 예, 이쁘네.
안 돼서 지금 에스에스디를 바꿔보긴 했는데, 뭐지?
음, 음,
그 일러스트레이션 또 그 한두 번 써보려다가 실패했어요.
음,
그것도 쓰려고.
음, 일러스트레이션을.
예.
일러스트레이션 버전이 몇입니까?
어, 제가 모르겠는데, 제가 사용하는 게 아니라 모르겠는데, 동생이 사용하는데, 이천십 씨씨라고 돼 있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음, 이거는 그냥 디디알 투라 음, 램을 사 기가밖에 못 쓰긴 하는데 이거 어떡하지 이거를? 생각을 좀 해봐야겠는데요. 보드는 저기 에프이 누르면 엔터 치고 사용하면 되는데, 잠깐만요. 아, 이거 어렵은데. 이 메인보드가 이거 쿼드코어를 지원을 안 하면은 제가 바꾸려고 그랬는데 쿼드코어를 지원을 해요.
네.
그러니까 큐 육천, 지금 쿼드코어 육천육백밖에 없거든요. 육천육백 달고 램을 이제 사 기가밖에 못 쓰는 게 좀 아쉽긴 한데, 램, 나, 나 램 사 기가보다 더 쓰겠어 라고 하면은 바꿔야 되고, 만약에 램을 그냥 이 기가짜리 두 개 꼽아서 사 기가로 한다고 한다면 그냥 이 시스템을 써도 됩니다. 지금까지 이 기가로 썼어요.
음,
파워는 바꾸고요. 파워는 이제 새 거로 바꾸고, 예, 그렇게 파워만 새 거로 바꾸고 씨피유 쿼드코어로 바꾸고 램 사 기가로 만들어서 쓸 것이냐, 아니면 이 안에를 다 바꿀 것이냐.
네.
이거 안에 다, 다, 다 바꾸면 뭐 보드 육만 원에 씨피유 이천이백 올랐던데 그 구만 팔천 원에 램 가격까지 하면 삼십만 원 넘습니다.
네. 아, 사무, 사무용으로만 써도 되거든요. 여태까지 그래왔고.
그럼 꼭 램 이 개짜리 꼽아 쓰기 낫죠.
음,
아까 이 에프 이 번 뜨는 거는 그 바이오스 좀 씨피유 팬 에러가 아니라 아까 씨피유 팬 꼽혔을 때 그거 뜨는 거 보니까 이 에프 이 번 누르고 쓰면 돼요.
음, 네.
예, 그게 좀 더 현명할 것 같아요. 왜냐면 보드는 이게 뭐 굳이 크게 바꿀, 예, 바꿀 필요는 없어 보여요.
수명이 다 된 건 아닌 것.
일단 좀 더 봐야겠지만.
네.
온도도 낮은데 왜 이렇게 빨리 돌았다 안 돌았다. 이게 바이오스 설정에서 씨피유 팬 속도를 조절할 수가 있는데 이 메인보드가 바이오스가 잘 풀려요.
네.
그 설정을 해놔도 다시 초기화가 잘 돼요.
음, 네.
아까 보니까 에프 원, 에프 투 뜨잖아요.
네.
가장 간단한 건 타워 쿨러를 달아야 되는데 타워 쿨러 달기에는 돈이 좀 아깝고 어떡하지?
파워쿨러가 지금 있는 그 부분이에요? 아니면 따로 새로?
이, 이 씨피유 팬 소리만 잡으면 조용한데 얘가 지금 온도도 낮은데 이게 너무 최대 전압으로 좀 주고 있어요, 보드에서.
네.
이거 설정을 바꿔 지금 아무 소리도 안 나잖아요.
음, 예. 너무 빨리 돌아서 그것 때문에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렇죠. 빨리 안 돌아도 되는데 빨리 도는 거죠, 얘가.
아,
예, 바이오스에서 이제 속도를 낮춤으로 하면 되는데 오토로.
네.
음, 근데 풀려요. 그리고 찡찡거리는 거 막 그런 소리 났던 건 하드가 이게, 이게 피스가 여기만 고정돼 있었어요.
예.
여기만.
예.
반대쪽도 없고 여기도 없고. 그러니까 얘가 진동이 되면서 두두두두 떨리잖아요, 이게.
음, 네.
만져보면 아까 오자마자 만져보니까 떨리더라고요. 이렇게 움직이니까. 그래서 그 소리 난 거예요. 하드는 정상이에요.
음, 네.
예. 고정해 놓으니까 소리 안 나잖아요, 하드 소리 진동.
네.
그러니까 피스 두 개 고정이 안 됐던 거지.
음.
처음에 조립한 사람이 반대쪽 피스를 안 잠궜어요. 대충 조립한 거지. 그래서 그런 거예요. 요거는 그냥 타워쿨러 다는 게 속 편해.